야, 너 당근칼 샀어? 어. 왜? 나, 나 가져보자. 아, 안 돼! 얘들아, 뭐해? 아, 시, 신, 신경 쓰지 마. 뭐라고? 드디어 잡았다! 이야! 또, 아, 꽉, 꽉, 응, 자. 뭐, 뭐야? 너, 너, 너 왜 와일드카드한테 똥침한 거야? 아, 그게, 그, 와일드카드랑 가위바위보를 했는데, 와일드카드가 져가지고 내가 똥침을 한 거야. 와, 진짜 대단하다. 아, 맞다. 얘는, 야! 오, 당근칼이다! 야, 나, 야, 나 줘! 너 신경 안 써, 야! 어, 나, 나 진짜 뭐야, 그. 헛. 응. 야! 뭐, 왜 친구를 괴롭히고 그래? 어? 너 그, 그러다가 처벌 받는다. 뭔 소리 하는 거야? 저기, 저기, 저기. 가자! 이야! 꽉! 헐. 응. 당신을 학교폭력죄로 체포하겠습니다. 아니요, 저, 저도 무죄요, 무죄! 그, 그, 그리고 누구 마음대로 자극칼을 가져, 가지고 놀아? 이건 압수입니다. 으, 제 당근칼인데요. 예! 뭐야, 드로킥! 후. 역시 내 드롭킥은 아무도 못 막는다니까. 흐흐. 어라? 우와가가가가가! 쉬어, 저, 저, 저. 허허허. 흠, 어, 어디 블루캅을 마음대로 공격하래.
그, 그렇게 가르쳤어? 응? 너 아직 안 죽었거든! 아, 그, 그렇군요. 으, 나랑 협의 뜨자! 좋았어! 아니, 너 말고! 아, 알겠어. 여기, 여기 있을게. 흠! 나, 메가 포셋 장착! 그, 그, 그럼 나도! 저스티스 건틀렛 장착! 찡. 오, 꽂아졌다. 흐! 으, 가자! 아이, 다시 꽂고, 가자! 가자! 야자! 야, 자, 자, 자! 하하하하. 음. 십 점 만점에 일 점. 뭐라는 거야, 야! 음, 나의 승리군.